오늘은 세 번째 학습지도 이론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. 오늘은 학습지도 이론은 복습하지 않겠습니다. 다들 기억하고 계시죠? 바로 학습지도 이론 중 세 번째, 존 듀이의 다섯 단계 사고 과정을 알아보겠습니다. 존 듀이의 오 단계 사고 과정이란 학습은 단순한 지식의 전달이 아닌 활동적이고 반성적인 사고 과정을 통해 이루어진다는 존 듀이의 이론에서 나온 다섯 가지 단계의 사고 과정입니다. 총 다섯 가지 단계로 일 단계 시사를 받는다, 이 단계 지식화를 한다, 삼 단계 가설을 설정한다, 사 단계 추론한다, 오 단계 행동에 의하여 가설을 검토한다. 이 순서로 사고가 이루어진다는 이론입니다. 잘 암기해 두시길 바랍니다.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.